네.
음성이 또 얌전한 음성이야.
들어오시게. 난도질을 할 테니까. <laughs> 아이고, 아주 애기네 또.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 어머머머.
어.
할머니, 저 왔어요.
아유, 제주도 아가씨야?
아니 근데 치, 치마는 왜 그렇게 휘 올려가지고 했어?
안녕하세요. 아, 좀 살이 찌, 쪄가지고 가리다 보니까 아우,
아, 그래서.
어,
네, 이렇게 여기까지 올렸네요.
어, 난 또 그런 디자인인 줄 알았네, 또.
그러게 아주 육감적으로 좋아
어, 어.
아, 그런가요?
보이는데. <laughs> 누군지 소개 좀 해봐.
다행이네요.
응.
아, 네. 어, 조유진이고 나이는 올해 꽃다운 스물여덟 살입니다.
응.
아유, 애기구나.
아, 그렇구나.
네.
근데 무슨 일 때문에 왔어? 어떤 고민 때문에?
사실은 제가 그 이십사 시간 동안 경찰에 좀 감시를 당하면서 살고 있어요.
어?
경찰에 좀 감시를 당하면서 살고 있어요.
어?
경찰에?
경찰에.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저를 전담마크한 경찰이 두 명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음, 음.
근데 지금은 그게 네 명으로 불어가지고.
아니 뭐 도둑질을 했어?
그래서
아니, 뭐 문제야?
어렸을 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지 좀 고민을 상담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니, 이 사람은 그럼 경찰에 저기 감시당하면 감시당할 짓을 안 하면 되는 거지. 뭐 간단하고만은.
예, 참 좀 숨이 좀 막히는데 어, 무슨 일이냐면 사실 저희 부모님께서 경찰이세요.
무슨 일이야?
부모님께서 경찰이세요.
아유 참나. 아유 참나.
부모님께서
놀리자 놀려 어른들.
부모님께서 경찰이신데 세 살 터울 오빠도 경찰이고 또 좀 있으면 새언니가 될 우리 오빠의 여자친구도 경찰이시고
경찰이구나. 저기도 새언니도, 어, 부인도 경찰이고.
아, 난 참
해서 네 명의 경찰과 오, 예, 오금저리는 이십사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뜬뜬하게 있구나 아주.
<laughs> 네.
왜 그렇게 감시를 하는 거야?
가족인데.
그, 맞아요.
아무것도 못하게?
남자랑 있는 꼴을 못 보세요.
아니, 남자랑 있는 꼴을 다 어, 들키면 어떻게 되는데?
일단 제가 학생 때 어, 시험 기간에 건전한 데이트 겸 공부를 하기 위해서 도서관에서 데이트를 했어요.
응. 응.
나름 쉬는 시간에 도서관 바로 앞에서 이렇게 앉아서 짝짝꿍 하고 있었는데 <laughs> 쎄쎄쎄 정도.
짝짝꿍은 어떤, 어느 정도의 짝짝꿍을 하고 있었어? 어, 근데.
근데 이제 어머니께서 또 꼭 하필이면 그럴 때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딱 걸려서 또 남자친구 앞에서 등짝 스파이크를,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손으로?
예, 뭐 어디든 약간 사실 네, 스파이크를 맞기도 하고.
음.
그 얘기 들으니까 난 옛날 생각나네.
우리 때는 왜 남자들이 쫓아다니잖아, 언니.
그래, 쫓아다녔지.
버스, 버스에서 이렇게 쫓아다니잖아.
음.
네.
그러면 나는 아무 짓도 안 했어. 나는 가방 들고 학교 갔다가 왔을 뿐이야. 음. 그랬는데 이게 그냥 가면 되는데 이 자식이 꼭 그 대문 밑에다가 쪽지를 샥 이렇게 놓고 가. 뭐 나에 대해서.
아, 그렇, 네.
그렇게 놓고 가면은 그날은 맞는 날이야.
아, 할머니들 세대 때는 더 보수적이고 더
음, 말할 수도
그럼 그래갖고 나는 잘못도 안
엄격했잖아요.
없었지.
했는데 아, 아버지가 맨날 등허리를 때리고 네가 바깥에서 무슨 행동을 했길래 그러냐고 종아리 맞고 그랬어. 나도 그래서 나 분했어 사실.
억울하셨겠다.
어, 나는 아무 저거도 안 했는데.
네.
근데 그걸, 그걸 갖다가서는 요새 시대 벌써 몇십 년 전에 그걸 갖다 지금 한다는 게.
음, 조금 심하신 것 같다.
네.
음.
그런 분위기 때문에 제가 남자친구를 만나거나 할 때 얘기를 아직도 못해요.
음.
얘기를 계속 못하고 한 번 이런 적이 있어요. 제가 핸드폰이 고장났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이 고장난 사실을 빨리 알려줘야 되니까, 먹통이니까 엄마 잠깐 핸드폰 좀 빌릴게 하고 친구한테 연락 좀 할게 하고 이제 핸드폰이 고장났으니 아, 그런 줄 알라 하고 삭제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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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히 삭제를 했겠죠.
음.
음?
근데 이제 어머니의 그 수사망에 딱 걸린 게 일단 경찰의 촉이 있잖아요.
왜, 어, 어.
어.
어?
너 이거 뭔데 삭제했니? 이렇게, 어.
그렇죠. 왜 삭제하지? 그래서 삭제한 거를 복원을 하거나 스팸 문자에 뭐가 있나를 확인하시고 어?
아이고.
하트가 붙었어? 하시면서 그 번호를 저장하시고 거기서 이제 깨똑이 뜨잖아요. 근데 깨똑의 프로필 사진에 제 사진과 함께 빡 커플 사진을 보시고 이제 그런 다음에 머리를 싹 쓰다듬으시면서 얘가 누구니? 하면서 이름 석자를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니까 허, 소름이 쭈뼛 서는 거예요. 이런 그 다른 어머니들이라면 그냥 넘어갔을 법한 것들이 어머니 아버지한테는 다 보이는 거죠.
음.
오빠도 이제 결혼할 거라며. 그러면 그 심정을 같이 이렇게 얘기해 본 적은 없었어?
어, 오빠도 제 에스엔에스를 또 염탐을 하고 그거를 이렇게 말씀을 부모님한테 저 대신에 해주시는 경우도 있어서 그럴 때 약간 배신감도 들고 참 더 철저하게
어머.
들지. 응.
숨겨야겠다 해서.
더 철저하게 숨겨야겠다?
그쵸. <laughs>
그러니까 경찰의 입장에서 부모고 오빠고 다 사건 사고만 만나보니까 사건 사고만 만나보니까 그냥 집안 식구는 이렇게 그냥 가둬놓고 무섭게 해야 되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그러는지도 모르게.
그렇지.
<laughs> 어, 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머니께서 아동 청소년과에 오래 계셨었거든요.
아,
근데 그쯤에 막 끔찍한 청소년 아동 관련한
음.
음,
사고, 뭐 성 관련된 사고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하시다 보니까
음, 음, 음,
보시니까.
약간 저한테도 예를 들면 상암동에 놀러 간다 이러면은 상암동의 범죄 그 이력을 쭉 읊어주면서
음.
<laughs> 누가?
최근에 어머니, 어머니께서 아. 최근에 거기서 무슨 사건 사고가 있었으니 조심하렴 하면서 네, 막 진짜 알고리즘이 다 그렇게 나오고, 그리고 어떤 대화를 할 때 뭔가 취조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머니 앞에서는 거짓말을 못 해요.
그러니까 약간 직업병적인 그게 있구나.
네.
어.
네.
그러면 그 경찰 가족에서 조금 멀어져야 될 것 같지 않아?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독립해서 살 생각은 없어?
그래서, 그래서 얼른 독립을 해야겠다라고 선택한 게 군대였어요. 군대였어요.
넌 여군을 갔어?
경찰에서 이제 군대로.
야. 넌
네, 그,
어.
여군을 갔어?
네.
브라보, 잘했어.
그래서 아, 맞아요.
잘했네 뭐.
그래서 남들은 이제 훈련 가기 싫, 싫을 때 저는 막 자유처럼 막 새처럼 막 하고 너무 즐거워서 이제 전역을 하고 양구에서 <laughs> 아직도 살고 있어요.
응. 응.
집으로 안 가고.
어.
음.
집은 서울이고.
음.
근데 독립을 했는데도 끊이지가 않는 부분이 처음에 이제 제 자취방을 잘 정리를 하고 영상통화를 했어요.
응.
아빠, 여기 내 화장실이야 하고 싹 보여드렸는데 그 사이에 아버지가 근데 왜 면도기가 있니?
응, 응.
그 사이에 그걸 보시는 거예요.
촉이 다르구나.
아빠, 여- 나도 면도해. 근데 그거 언제 봤어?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이제 어머니 아버지께서 제가 이제 이사하고 얼마 안 돼서 오셨어요, 집에.
응.
근데 오시면 보통 우리 딸이 잘 먹고 사나 이렇게 냉장고 확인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응.
음.
근데 실내화가 한 쌍인지 두 쌍인지 칫솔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이런 걸 보고 안심을 그제서야 막 하시더라고요.
스캔을 딱.
아, 우리 딸 잘 지내고 있구만. 혼자 잘 지내고 있구만.
아유, 그 말도 부담이다.
경찰이 신데도 왜, 왜 그거
그 말도 부담이야.
어, 이제는 어른들도 보시고 풀어놔 주실 때가 됐고
때가 됐, 됐다, 나도 보기에.
네. 그렇죠.
본인은 또 단정하게 그렇게 생활해야지.
네.
부모가 그렇게 보고 안 보고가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가게는 해야지.
맞아요.
응.
네, 그래서 저도 신독을 해야 되고 제가 스스로 단정하게 있는데도 그래도 너무 부담되고 도대체 엄마 아빠의 마음은 뭘까?
결혼할 때.
지금의 마음은 뭘까?
그래, 그럼 대화를 나눠보지 그랬어.
아, 참 아직은 대화를 안 해봤고요.
뭐라 그러셔?
음.
그런 부분에서 그냥 저도 뭐 생기면은 진지하게 만나면 그때 보여드릴게요 하고 무마하고 있어요.
어.
아직은 보여줄 사람이 없어.
어, 있더라도 네, 뭔가 정말 확실한 뭔가가 없으면은
있더라도? 솔직히 얘기해봐. 남자친구 없어?
네? 아,
아니, 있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방송에 나갈까 봐 지금 이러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어, 그런 거야.
이때요.
<laughs>
그러면 남자 그 친구하고도 타협이 돼서 완전히 내가 남자친구다 하고 부모한테 소개시킬 수 있을 정도로 무슨 정약이 돼 있어야지.
네.
그런 거 없이 인사를 못 시키니까 안 하는 걸
그렇죠.
음,
네,
거야.
음,
맞아요.
그래, 그러면 지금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는 암시하는 게 좋아.
네.
미리.
음,
맞아.
우리는 그런 게 있었어. 솔직히 애들이.
음,
그래서 뭐 약혼이라도 한다 그러면 이제 정식으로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알잖아.
음, 음, 음.
네, 그러니까요.
그래, 대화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일단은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네. 솔직하게요?
어,
그럼
그리고 이제 시집 가고 나면 거, 저 경찰도 덜 감시하실 거야.
<laughs> 솔직하게 저는 이 자리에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난 그게 좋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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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음, 그래.
그래.
됐어.
응.
<clears throat> 어머니, 아버지, 사실 어, 있습니다. <laughs> 있습니다. <laughs> 지금도 있고, 어, 제가 엄마 아빠 걱정하지 않게 건강하게 잘 연애하고 있으니까요.
응.
진지하게 부모님께 보여드려, 보여드릴 때 제가 정정당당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있는 거 알아도 모른 척 해주세요.
<laughs> 그래, 그래.
할 얘기 다 하네. 응.
사랑해. <laughs>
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아, 이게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아, 저 지금 걱정돼요.
어, 얘기해서.
방송 어떡해.
어.
엄마한테 그래, 아버지한테도 그러고. 그럼 내가 남자들이 거들떠도 안 보는 여자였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음, 그쵸.
어.
꿀벌이 꼬이는 꽃이 예쁜 거니까.
<laughs>
<laughs>
아주 결정을 또 내리네.
애썼어.
잘했어, 애썼어.
응.
우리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
뭘까요? Oh my God.
<laughs> 어, 사랑의 수갑.
수갑이요?
핑크잖아, 벌써 핑크, 핑크.
어머, 어머, 어머.
남자친구 데려가서
응.
네.
나한테 구속된 남자야 이러고. 응.
아, 너무 좋다.
음.
그러면은 이렇게 한 짝씩 차고 빠른 시일 내에 네, 인사를 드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차고. 어. 응, 응.
아, 네, 저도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요.
아, 정말?
네, 이게
응?
아, 나 이런, 이런 사람이 좋더라.
아, <laughs>
출연자가 선물 주고 그런 사람이. 아유, 진짜.
아유, 참 또 거저먹기는 되게 좋아해요 또.
이게
아유.
짜자잔. 할머니 댁에 부적 하나 넣으라고 이거 가져왔어요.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경찰.
아, 경찰인가 봐.
네, 제가 이거를 저희 제 자동차
음.
음. 어, 어, 어.
앞유리에다가 이렇게 놓거든요. 그러면은 정말 아무도 안 건드려요.
어.
아, 정말?
네, 막 여기 눈에 막 카메라 있는 거 아니냐고.
아, 정말?
음.
네, 그래서 부적 같은 인형이니까요. 범죄에서 안전한 어, 할머니 댁이 되길 바라면서.
음. 표돌이?
어.
어머, 아, 진짜 좋다.
아유, 고마워.
네, 포도리 플러스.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좋아, 좋아.
즐거운 상상 채널S.